안녕하세요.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화요일은 이렇게 입고 오늘도 작업실 출근했습니다. 오늘도 덥지만 그래도 좀 단정하게 입어봤는데요. 명동 매장에 가서 샀던 요 칠천구백 원짜리 아주 예쁜 반팔 티셔츠 오늘도 입고 나왔는데, 요 반팔티 어제 H&M 온라인숍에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매장에서는 요 색깔밖에 못 봤는데 온라인숍에는 그레이 컬러 그리고 화이트 컬러, 아이보리 세 가지 색깔 올라와가지고 저는 같은 사이즈 같은 디자인 아이보리 컬러를 또 바로 주문을 해뒀습니다. 시원한 여름 바지도 H&M 여름 세일템으로 또 사놨거든요. 그것도 같이 리뷰를 오면 해보겠습니다. 오늘 스커트는 H&M 면 스커트 입고 ZARA 플랫슈즈 신고 오늘도 바시카 가방 이렇게 들었습니다. 언니들의, 언니들의 분위기 있는 여름룩 스타일로 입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수요일은 이렇게 입고 오늘도 작업실 나왔습니다. 날씨가 정말 더운 날인데 오늘도 반팔티 입고 나왔습니다. 이 반팔티는 유니클로 U 컬렉션 반팔 티셔츠입니다. M 사이즈고요. 컬러가 예쁜 약간 핑크빛이 도는 베이비 핑크라고 해야 될지 베이지 핑크라고 해야 될지 그런 너무 튀지 않는 부드러운 컬러감이 매력적인 핑크색 컬러의 반팔 티셔츠입니다. 요거 M 사이즈 입었는데 목 둘레 디테일이라든지 팔에 이런 바느질 같은 것도 굉장히 꼼꼼해가지고 티가 늘어난다든지 후줄근해지지 않고 얼룩이나 세탁 관리만 잘 해주면 반팔티라도 이 년, 삼 년 오래 입을 수 있는 그런 조직감이 아주 탄탄하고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티셔츠입니다. 항상 얘기하지만 저는 반팔 티셔츠를 헐렁하게 입는 것보다 이렇게 제 체형에 딱 맞게 입는 게 오히려 날씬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요 유니클로 U 컬렉션 반팔 티셔츠는 M 사이즈 항상 입고 있습니다. 저한테 유니클로에서 보내주신 이번 시즌 요 반팔티가 요 방금 입어서 보여드렸던 핑크색, 분홍색 반팔티랑 요 오트밀 컬러도 같이 보내주셨었거든요. 요것도 M 사이즈인데 저는 좀 상체 날씬해 보이고 싶어가지고 예전에는 계속 블랙 반팔티를 요 U 컬렉션 계속 샀었거든요. 이렇게 두 가지 컬러 유니클로에서 밝은 컬러로 보내주셨는데 밝은 컬러도 너무 깔끔해 보이고 괜찮더라고요. U 컬렉션 티셔츠는 너무 크롭하지 않고 길이가 조금 긴데 저는 이렇게 허리에 넣어서 입기 굉장히 좋아가지고 길이도 넉넉해가지고 허리에 이렇게 넣어 입어도 부담스럽지 않고 활동할 때 삐져나오지도 않아서 이렇게 바지에다가 심플하게 입기 굉장히 좋은 반팔 티셔츠입니다. 오늘은 유니클로 U 컬렉션 반팔 티를 입고 또 출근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오늘 이렇게 입고 더운 날 작업실 출근했습니다. 새로 산 원브릴리언트 안경에 렌즈 도수 넣어가지고 오늘 쓰고 나와봤거든요. 어떤가요? 저는 이 안경 제 얼굴형에도 잘 어울리고 리뷰할 때도 얘기했다시피 컬러도 특이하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뿔테 안경 중에 프레임이 멋스럽고 좀 두꺼운 느낌의 안경을 쓰면 여기가 굉장히 무거워가지고 오래 쓰고 있으면 두통이 오는 것 같기도 하고 콧등도 아프고 그래서 제 무거운 안경은 잘 못 쓰거든요. 요 원브릴리언트 안경은 무테 안경만큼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요렇게 좀 멋이 있는 간지나는 뿔테 안경치고는 무게가 많이 무겁지 않아서 착용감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디자인이 굉장히 저한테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살짝 엣지 있고 그래서 디자인이랑 컬러가 진짜 마음에 듭니다. 너무 정석적인 무난한 안경보다는 조금 트렌디한 느낌을 주고 싶기는 한데 또 너무 유행하는 튀는 안경은 부담스러울 때 딱 좋은 그런 중간 정도의 느낌이 있는 그런 안경인 것 같아요. 이 반팔은 H&M 골지 반팔 티셔츠를 입고 나왔는데요. 저는 이렇게 골지 소재의 티셔츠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냥 면티도 깔끔하긴 하지만 캐주얼한 무드의 매력이 특히 더 돋보이는 소재라 가지고 저는 골지 반팔 티셔츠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번에 나온 H&M 이 티셔츠 너무 늘어나지 않고 쫀쫀해가지고 저 요즘 너무 잘 입고 있는 화이트 골지 반팔 티셔츠고 레이어드한 원피스도 H&M이고 이 바지 제가 H&M에서 이번에 새로 샀거든요. 지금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뭔가 시원하면서 예쁜 이런 통바지 같은 게 입고 싶어서 사봤는데 굉장히 가볍고 시원하고 그리고 예쁩니다. 이렇게 시원하고 멋스러운 패턴이 들어가 있는 화이트 팬츠입니다. 그리고 이 바지는 허리 디테일도 예뻐가지고 이렇게 방울 같은 것도 달려있고 허리를 드러내고 입어도 예쁜 와이드 팬츠인데 근데 이 바지가 약간 파자마 같은 느낌도 있어가지고 상의를 너무 편하게 입으면 진짜 좀 잠옷 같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파자마 같은 그런 느낌도 있어가지고 위를 셔츠라든지 이렇게 원피스 같은 거 레이어드해서 입기에 굉장히 시원하고 예쁜 화이트 팬츠도 H&M에서 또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가방은 유니클로에서 예전에 겨울에 보내주셨던 카키색 숄더백인데 오늘 제 안경도 카키색이고 전체적인 컬러감도 뭔가 화이트 그리고 약간의 카키 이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어울릴 것 같아서 유니클로 숄더백도 오랜만에 꺼내가지고 오늘 이런 식으로 잠옷 같으면서 뭔가 귀여우면서 자유로워 보이는 그런 느낌으로, 하지만 안경에 엣지를 준 그런 스타일로 오늘 입고 출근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은 이렇게 입고 오늘도 작업실 출근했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많이 더워서 옷을 시원시원하게 시원한 옷을 골라서 한번 입어봤어요. 원브릴리언트에서 산 안경을 오늘 또 쓰고, 블라우스는 재작년에 애프터먼데이 쇼핑몰에서 샀었는데 재작년에 살 때도 팔월에 진짜 더울 때 좀 시원한 옷 쇼핑을 새로 하고 싶어가지고 그 시어서커 소재에 굉장히 가볍고 땀이 흘러도 잘 마르는, 그리고 요 체크 컬러가 굉장히 귀여운 이렇게 목에 동그란 카라도 귀여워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여름에 시원하게 입는 블라우스를 입었습니다. 올 봄에 나온 유니클로 U 컬렉션 에스에스 여름 상품이었는데 그때 세일해가지고 여름에 이렇게 시원하게 달라붙지 않게 입으면 예쁠 것 같아서 사뒀다가 드디어 더워가지고 꺼내서 입었습니다. 블라우스랑 스커트랑 컬러도 비슷하고 그리고 이렇게 좀 헐렁헐렁하고 가벼운 이런 소재감이 두 개 다 비슷해가지고 굉장히 시원하고 한 벌처럼 어울리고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볼륨 있는 스커트에 귀여운 메리제인 슈즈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신어봤고, 가방도 오늘은 바시카 호보백 이렇게 한번 들어봤습니다. 편하면서 전체적으로 느낌이 유니크해가지고 오늘 오오티디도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토요일은 이렇게 입고 오늘도 작업실 출근했습니다. 오늘 비가 와가지고 제가 비 오는 날 옷을 입는 법칙이랄까 공식은 비가 오고 흙탕물이 튀어도 그렇게 아깝지 않은 바지나 스커트를 입는 게 제 비 오는 날 옷 입는 룰이랄까요? 그래서 사실 H&M에서 새로 산 화이트 팬츠 오늘 입으려고 챙겨놨었는데 비가 오길래 요 에잇세컨즈 스커트를 입고 나왔습니다. 보면은 굉장히 단정해 보이는데 면 소재기도 하고 제가 자주 입어가지고 좀 자세히 보면 치마가 좀 낡았거든요. 딱히 흙탕물이 튀어도 그렇게 마음 아프지 않을 그런 스커트를 오늘 비가 와가지고 챙겨 입고 나왔습니다. 위에 블라우스는 애프터먼데이에서 샀던 체크 블라우스인데 헐렁헐렁하기도 하고 이 블라우스도 시어서커 소재라 가지고 입으면 굉장히 시원하거든요. 그래서 블라우스에 항상 드는 가방 메고 오늘은 이렇게 편하게 입고 나왔습니다. 명동 매장 가서 샀던 추천해드렸던 칠천구백 원짜리 반팔티가 올라왔는데 제가 사실 아이보리 컬러 샀다가 미디움 사이즈로 사이즈를 잘못 사가지고 되게 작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반품하고 아이보리 컬러를 사고 싶었지만 그새 품절돼가지고 그냥 화이트 컬러로 큰 사이즈 라지 다시 주문했습니다. 어차피 그 요 티셔츠가 저는 너무 예쁘기도 하고 또 가격이 워낙 싸니까 다른 컬러로 하나 쟁여놓을 겸 사는 김에 세일도 하고 또 반팔티 하나만 사기는 또 아쉬우니까 요거는 린넨 원피스거든요. 린넨 롱 원피스인데 요것도 세일하고 있고 그냥 디자인이 무난한 것 같아가지고 요 반팔티 사는 김에 또 한번 사봤습니다. 방금 받은 H&M 린넨 셔츠 블라우스 한번 입어봤는데요. 깔끔하니 괜찮은 것 같죠? 허리끈을 묶을 수 있게 되어 있고 이렇게 카라도 살짝 와이드하면서 소재는 또 굉장히 린넨답게 얇아가지고 시원한데 좀 깔끔하게, 그리고 단추도 이렇게 자개 단추라서 전체적으로 셔츠 원피스지만 이렇게 딱딱하지 않고 좀 자연스럽게 여유 있는 느낌으로 위에 걸쳐서 입을 수 있는 그런 셔츠 원피스입니다. 사실 H&M이나 ZARA나 지금 여름 세일하고 있는데 살 게 없으면 안 사면 되는데 그죠? 괜히 또 세일에 뭘 안 사기는 서운하고 그래서 저는 딱 마음에 드는 게 없을 때는 세일템 중에 이렇게 베이직하게 입을 수 있는 기본템으로 쇼핑을 하는 편이기는 해요. 딱히 지금 요 원피스 없어도 되는데 괜히 세일하니까 샀나 싶다가도 이런 베이직한 아이템들은 그래도 세일할 때 사두면 나중에라도 제가 활용해서 잘 입더라고요. 저는 또 H&M에서 세일템으로 요 린넨 원피스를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번 주 브이로그는 또 토요일 인사를 마지막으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많이 더웠는데 어떻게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날씨가 많이 더웠지만 그래도 작업실 일하면서 그리고 브이로그 열심히 찍으면서 재밌게 한 주를 보냈습니다. 또 다음 주에도 영상 모아가지고 주말에 다시 오겠습니다. 안녕, 다음 주에 또 만나요.